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8년째 거주를 하고 계신 거고 지금 현재 궁금하신 게 그러면은 어떤 게 제일 궁금하신 거예요?
이제 여기가 앞으로 재개발이 좀 되는 건지,
재개발?
그러면 이걸 팔고 딴 데로 옮겨야 되는 건지, 그거에 궁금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것부터 궁금한 것부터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드릴게요.
네.
자, 실제적으로 용두동 자체가 최근에 이 공공재개발 신청을 하고 막 그러면서 조금 많이 이렇게 가격이 상승한 지역인 거는 맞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공공재개발 신청한 데는 지금 현재 시청자분이 있는 이 용두동 지역이 아니라 청량리에서 가까운 그런 용두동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실제적으로 시청자분은 이거 지금 거주하고 있잖아요.
네네.
자, 이 거주하고 있는데 이 지역 자체가 재개발이 진행이 되냐? 쉽지는 않아 보여요. 용두동 일대가 최근에 그리고 최근 한 2, 3년, 3, 4년 사이에 어떻게 보면은 신축주택이라고 하죠.
네네네.
새로 지어지는 건물들 자체가 정말 많은 지역이에요.
네.
아마 시청자분 거주하고 있으면은 주변에 막 공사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새 건물들 많이 들어섰을 거예요.
아, 이쪽에는 그렇지 많지 않고요.
이 부분은
앞에 그 도로 하나 건너에 지금 아파트를 짓고 있걸랑요.
아파트 짓는 거 말고요.
네.
건물, 이런 다세대 주택. 예.
그런 건 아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보시면은 신축 주택들이 많아요, 여기. 그리고 재개발이 그냥 여기가 노후도가 오래됐네.
네.
노후도만 나오면은 재건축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노후도 하나만 가지고 재개발이 결정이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여기에 뭐 호수밀도라든가 아니면 접도율이라든가 아니면 과소필지라든가 여러 가지 이렇게 판단해야 될 게 많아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따져가지고 여기를 재개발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재개발 승인을 해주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여기 노후됐고 길도 안 좋고 그러니까 여긴 재개발을 될 거야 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예. 그리고 신축주택들이 많으면은 이제 노후도, 재개발에서는 노후도가 필수입니다. 필수. 노후도는 무조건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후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노후도 자체도 용두동 일대가 신축주택들이 많다 보니까 노후도가 나오는 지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최근에 용두동 공공재개발 신청해갖고 선정도 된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들은 청량리역에서 가까운 지역, 과거에 청량리 역세권 개발로 진행이 되다가 해제됐다가 이번에 공공재개발로 이렇게 신청을 해가지고 선정이 된 그런 지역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 지역만 놓고 본다면은 재개발을 하기에는 면적 자체가 조금은 작아요. 그리고 떡하니 지금 현재 자, 가운데 보면 이게 뭐예요?
네.
신동 아파트죠.
예, 예, 예.
예, 신동 아파트가 면적이 굉장히 크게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예, 신동 아파트를 재개발할 수 있을까요? 재건축을 할 수 있을까요? 쉬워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생각한, 우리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단순하게 여기가 오래 기다리면 재개발이 될 거야 라는 거는 언젠가는 개발은 되겠죠.
네.
근데 그 언젠가가 기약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여기는 그냥 거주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냥 거주 목적으로 거주하시면서 마음 편하게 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안 오르는 건 아니에요. 가격은 올라가요. 왜? 수요들은 그래도 많으니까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매 가격은 올라가요. 아마도 매수하셨을 때하고 지금하고 가격 비교하면은 그래도 가격은 상승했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재개발에 의해서 가격이 큰 폭의 상승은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거주 목적으로 이렇게 보유를 하시고 따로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이런 공공재개발이 됐든 최근에 각광을 받는 게 공공재개발 아니면은 준공업지역 개발 아니면 역세권 개발 이 세 가지잖아요.
네네.
이런 지역들로 시청자분이 그냥 여유자금 있으면 투자를 하시는 게 더 나아요. 이거가 개발이 되길 기대하지 마시고.
네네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럼 어떤 쪽으로 예를 들어서 뭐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어떤 쪽으로 이 근방에서 가야 돼요?
이건 최근에 부동산 시장 정부에서 규제만 계속해서 가다가 이제는 규제로 부동산 시장을 못 잡는다는 거를 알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시그널을 주는 게 뭐예요? 공공재개발, 역세권 개발, 준공업지역 개발 이 세 가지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세 가지가 진행될 만한 지역들을 가시면 되겠죠. 서울에서 준공업지역은 어디예요? 영등포라든가 아니면은 구로가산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성수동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을 공략하셔도 되고 아니면 역세권은 정말 많아요. 그중에서도 역세권 지역 중에서도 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잡혀 있던가 이런 지역 위주로 역세권 개발이 진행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그런 지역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게 낫겠죠. 방송 시간이 짧기 때문에요. 일일이 다 열거할 수는 없으니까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은 그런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네. 네네네.
제가 지역적으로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 수고하십시오.